된다고 서류 작성한다 했죠. 저희도 오늘 서류 가져왔습니다. 자, 서,
그거, 거기 아까 맨 끝에 그 있을 겁니다.
아, 맨 끝에 있는 거는 뭐, 예.
어, 맨 밑에 보면은 주민협의회 주관의 브리핑 내용을 문서하면 서명하겠다 표현내용이 맨 밑에 있습니다.
네, 있습니다.
예, 그거는 거리 나중에 협의체 구성, 협의체에서 해주시면은
아, 이거. 아니 오늘 이행각서하고 가져왔으니까 저 고성군수님 직접 거기다가 자기가 약속했으니까 고성 국민을 상대로
어, 가, 가수하고 다 갔으니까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아니, 아니, 감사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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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 그, 그 맨 밑에 이 사람 보면 맨 밑에 보면 그거 써놨잖아요.
언론에서 브리핑을 하고 약속을 하셨으니까 예,
주민협의체 주관해가지고 브리핑 내용을 문서하면 서명하겠다고.
그러니까 우리
음, 가져왔습니다.
어,
야하잖아요.
예.
어.
네.
자,
그건 했으니까는 이걸 그러면 협의체가 이, 이게 이루어지는 이게 구성이 되는 거라 이게?
아니 주민협의체 주민협의체 구성단 다음에
아니 협의체가 되는 게 반투쟁위에서 하는 거예요. 그럼 이게
지금
우리 협의체, 우리 처에서 다 구성한
협의체가
협의체잖아요.
거예요.
그럼 더 이상 협의체는 이제 전문가나 이런 게 다.
아, 지금 전문가나 그거는
어, 어.
저희들이 초빙을 하는 거지 보안하고 초빙을 하는 거지.
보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음.
네.
예? 그, 그 직접 직접적인 하면
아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 예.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협의체 구성하는데 고성군에서 너무 관심이 많아가지고
그럼 협의체 구성됐다고 해가지고 이걸 같이 해가 주이소. 그럼 우리 공문 접수하면은 바로 해가 우리 서명해 드릴게요. 그러면 이건 아까 맨 마지막에 나눠 했잖아요.
그 서명을 누구누구 하실 겁니까? 그 서명을 누구누구 하실 겁니까?
서명은 저 하는 거는 군수님 하시는 것밖에 없습니다.
아, 군수님밖에 없습니까?
없고,
네.
아니, 여럿이 해드린 듯이 이야기를 했길래, 예.
근데 이거는 내 개인적인데 나가도 되고, 예. 혹시나 우리 그
이거는 각서가 아니고 공문으로 접수하고 공문으로 나가야 돼.
이대로 하면 되나?
내는 내용 증명 들어온 거네요. 내용이.
네.
근데 뭐 이걸 무조건 우리 보고 해라.
브리핑 내용에서 내용이잖아요.
브리핑 내용이 아닌데요.
그건 뭡니까?
뭔데요, 그러면요? 브, 브리핑 한번 들어보세요, 그럼.
일단은 예, 그래서 이거는 지금 이래 하시지 말고 만약에 협의체 돼서 협의체 그 해가지고 공문을 하나 찍어가지고 마, 마, 망그신 모양이네.
우리 협의체 도장 만들어 왔습니다.
아, 그 망그신 모양이네. 그럼 이걸 공문으로 해가지고
예.
네.
이 내용은 내가 지금 안 봤지만은
네.
어, 내용을 보십시오. 왜 안 보십니까, 국장님?
지금 그 쭉 봐, 아니 그 속에 좀 나오잖아요. 우리 뭐 주간지나 뭐, 예, 예.
그러면 잠시만요.
음.
군수님, 이, 여기서 나, 나가시기 전에 이거 서류화해서 공증받는 걸로, 네, 약속 꼭 지켜주세요.
아, 아, 그, 뭐, 그, 예. 일단은, 예, 그래야 될 게, 예.
네, 알겠습니다.
아, 국장님이
만약에 시간을
아니
책임지실 수 있는
미루다가
아니 아니
부분입니까?
어, 서명은, 해- 서명은 한다고 분명히 했어요.
이건 서,
사- 네 번째 그 나와 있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서명이 이 내용이 맞, 맞으면 서명을 해야지.
어.
아니, 과장님, 과장님, 그 자꾸 그런 이야기는 예, 하지 마시고, 예, 그게 맞고 안 맞고는 군수님 브리핑
또 그러고. 예.
음, 브리핑 내용
내용대로만 저희들이
아니 법인
예.
그러면 브리핑 내용을 고성군청에서
내용인지 아닌지 그래 우리가. 예.
보시고, 네, 어, 주세요.
어떻게 뭘 이행할 건지에 대해서 그럼 적어 주십시오.
그래 그래.
군수가 뭘 이행하고 뭐에 대해서 이행각서를 쓸 건지에 대해서 전부 다 빠져나가는 구멍 만들어 놓고 쓰겠죠?
제가 월요, 이거 워- 내용 증명 월요일에 도착했으니까 칠일 날 답변 주세요.
일단은 예, 요거는 한번 우리도 우리도 문, 아, 문구를
금요일 날
가만있어. 그거는 간섭.
보긴까는 거기에서도 문구를 한번 보시고, 예, 예, 예,
자, 만약에 시간이 경과를 해가지고 백태영 군수님이 사, 사직을 하셔도 이거는 서, 그대로 가는 겁니까?
예. 예. 자, 이거는 어떤 상황이냐 한번 봅시다. 어, 자, 예를 들어 뭐 오월 삼십일일까지 선거 기간 아닙니까?
예.
예.
그럼 유월 일일 그 선거되고 나면은 유월 이일부터 다시 그 저 저 또 군수직을 삼십 일까지 해야 됩니다. 정지가 되어 있는 거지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아니 예를 들어서 등록을 해가지고 내가 저 후보자로 나갔다. 나가면은 업무 정지만 되어 있는 것이지 그렇잖아요. 그래서
아닐 것, 아닐 것인데 그게
아니,
예?
사직을 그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그거는 그거는 아니에요.
업무 정지만 됩니다. 정지만 되고 또 선거 기간 나고 나면은 또 임기는 그대로 계속 합니다.
아니, 유월 말까지 합니다. 음, 유월 삼
자, 그러면 이게 이행각시에 필요한 부분은 이걸 검토를 우리가 지금 요구하는 게 요구니까 군수님은 어떤 식의 뭐 내용으로 브리핑을 하시는가를 저희들은 조율할 수 있게끔 군수님 입장을 주시면은 저희들이 그걸 해서 다시
그래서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예, 예. 네, 예, 그래 하겠습니다. 예, 예.
아, 그래요?
공문화 시켜 달라면 공문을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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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맞아요.
사진 찍어가세요.
예.
예, 예, 그래 합시다.
그리고 그래서 이제 절충이 필요하다면 저희들이 절충을 할 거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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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합시다.
예.
예.
그래, 아닙니다.
그럼 이거는 한번 우리가 그 내용 수정을 그 하- 그 한번
예.
아니, 그 내용 증명이랑
해주고,
예, 예.
똑같은.
아니, 거기에서 한번 보셔가지고 주간지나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너무 시간을, 예, 너무 시간을 끌지 말고 최대한 빨리 주셔야.
이 신문 나와 있기 때문에, 그래, 이거는 한다고 했기 때문에 제가 적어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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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예, 최대한 빨리 해주십시오.
예, 예, 예. 그거 그래 할게요.
그다음에 저 과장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보름 전에처럼 또 시간 끌고 또 그런 내용이 아니라 행정에서 그걸 이야기해 주이소.
음. 자, 일단 최대한, 예.
우리가 행정에 바라는 거는 지금 행정이 업체 측에 허가를 내줬으니까 뭐 행, 행정에서도 좀 곤란하겠죠. 그러나 그걸 잘 못 알고 허가를 내줬고 이렇게 위험한지 모르고 국민들이 이렇게 민원이 일 줄 몰랐는데 우리가 그 절차를 빼먹었으니 민원 절차하고 전부 민원 절차부터 다시 해가지고 이거는 해야 되는 것이라고 공문을 보내고 민원이 해결되고 민원이 해결이 안 되면 허가 취소를 한다라는 법적인 근거와 소송을 진행을 해주세요. 우리가 진행하고 있는 소송하고 그거는 틀린 거지 않습니까? 그거는 원래 행정에서 해야 되는 건데 민원이 이 정도 일면 중지시켜 놓고 그것마저도 협의체에 모든 공을 넘기고 모든 걸 협의체에서 해가 온나 우리가 다 해줄게라는 식의 시간 벌기는 안 맞다 이겁니다. 그래서 행정에서 정말 지금이라도 국민을 생각하시는 것 같으면 모든 정지를 해놔 놓고 뭐 부분 준공이 아니라 정지를 해놔 놓고 그래야 아까 이종일 국장님 말씀처럼 나중에 구상권이 들어와도 비용이 작을 것이고 만일에 진다 해도 뭐 이긴다 하면 상관없겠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이기는 우리가 행정소송을 해난 거하고 고성군 행정소송을 해가지고 태창 이엔지아의 소송은 또 다른 소송으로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그럼 그때의 구상권이라는 거는 지금 이야기처럼 부분 준공이 나 있을 때는 돈이 백만 원이 될 거면 준공이 안 난 거는 오십만 원이 될 수가 있고 뭐 시작이 뭐 안 됐으면 땅만 갖고 하면 뭐 삼십만 원 될 수가 있고 아예 안 될 수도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래서 준공을 한다라는 거는 어 이거는 고성군에서 어 태창 이엔지의 하나의 또 배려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예, 예, 뭐,
알겠습니다. 이사장님 충분히 내가 내용은 충분히 반대했고, 아까 일 번에 대해서는 가부 결정을 하루라도 빨리 정리를 해드리기고, 아까 예, 맨 마지막 이행각서는 조금 수정, 자구 수정을 해서 정리를 다
네. 예, 그거는 그렇게 하시고, 그럼 첫 번째 거를 국장님 대충 어느 정도, 얼마나, 지금 오늘이 수요일이지?
음.
예.
어, 뭐, 수목금, 또 그달처럼 수요일이네. 참, 부득이.
또 <laughs>
참 재밌네. 수요일에 고성군이네, 참.
예.
그러면 금요일까지 또, 뭐 금요일 다시 또
시간.
아, 예,
돼서 할겁니까?
세 시, 딱 시간 정하세요.
금요일은 안 되고
세 시나 세 시.
이번 주 안에 이거 되겠습니까?
이번 주는 힘들 것 같고
이번 주는 여유가 있으면 지금.
일단
그러면
일주일에 하루밖에 없나?
그거는, 그거는, 그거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내일 쉬는 날이고,
네.
예.
그 다음 주 다음 주 주중에 빨리 최대한 빨리 해드릴게요.
아니, 그래, 그거를,
예? 날짜를 꼭 정하는 게 어.
아니, 그 날짜를 정하는 거, 그럼 좋습니다. 날짜는 시간을 줄 테니까, 그러면 공사 중지를 좀 시켜주세요.
그렇죠.
그게 내가 그, 그 내용 아닙니까 지금?
아니, 공사 중지를 일단 시켜놓고, 아니, 일단 시켜놓고, 대화 안 되면 또 부분 준공 가까 아닙니까? 고성군에서.
그래서 그 답을 그냥, 어,
아니, 그래. 보름 전에 우리가 분명히 일단 중지를 시키고 이렇게 정리가 되고 나면 뭐 서로가 뭐 허가 취소를 하든 뭐 부분 준공을 하든 뭐 공사 어쨌든 진행을 안 하겠다는 지금 약속을 하신 거 아닙니까?
다음 주까지 정리해놓고 하고 네? 다음 주까지 가부 결정을 내놓고, 음,
어디까지 됐을 때 과장님 이거 가동을 죽어도 안 하겠다라는 약속을 하시는 겁니까? 어디까지 됐을 때?
뭐가 어디까지 됐을 때 가동?
이 공사가 준공이 돼도
예, 예.
자,
자 민원이나 이런 게 어디까지 해결이 안 되면 공사 이게 평생 안, 안 할 수도 있는 겁니까?
네. 아니 그래 가동이라 그런 게 아까 군수님 약속을 하셨다 아닙니까? 그 공사 진행에 관해서는 그렇지만은 가동, 우리는 가동을 생각, 가동에 대해서 그 공청회까지 주민 여론이 이제 수렴이 되면 그 그거 존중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우리도 행정 절차나 모든 거 이제 뭐 지금 반대위에서 이제 행정에 소송을 했고 그냥 우리도 이제 저 회사하고 뭐 직접 소송을 못 하겠지만은 이 모든 법리를 우리 변호사하고 해가지고 가능한지 안 하는지 그 보고 그냥 모든 게 문제가 해결됐을 때 이제 하겠다.
제가 거기에서도 제가 하나만 여쭤드리겠습니다. 공청회, 공청회, 우리 공청회 이야기 하는데, 자, 공청회 모여가지고 오늘같이 결과 못 드리고 파산돼도 공청회 행걸로 치부하지 않습니까?
그런 식의 삼회 공청회 했다라고 넘어가서 행정에서 참 민 해결됐으니 그렇게 넘어가시지는 않을, 않을 거죠.
음. 이게 이거는, 이거는 사실 서로 앉아 이야기 나누는 거 아닙니까? 그죠? 서로 뭐 내 입장, 내 입장, 그 다음에 뭐 좋은 타협점, 그 다음에 뭐 국민을 위해서 뭐가 좋은 건지 그, 그 이야기지.
예, 예. 예.
뭐 공청회 간다음에 그게 뭐 실적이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뭐 우리가, 우리가 뭐 공청회 했다고 남들한테 어디 뭐 공청회 했다 이러면
아니, 아니 공청회 삼회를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 아, 그 공청회 사면은 그것도 일단 나중 뭐 충분히 내부적으로 법적으로 검토를 해야 될 사항이지, 그죠?
예,
내가 일일이 답변을 안 하는 게 뭐 일 급, 오 급, 그게 일 종, 오 종이라 그 일단 도장 배출량에 따라서 그, 그런 부분도 이제 설명할 수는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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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지금 계속 이야기해봤자 너무 오래 질기고, 그 다음에 공청회, 공청회 사, 공청회 삼회라 꾸는 것도 이 법적 근거가 어디서 노는 건지,
아니 그런 게 아니고 과장님 그럼 하나만 그- 금방 말씀하셨죠? 예, 예. 환경법이 있습니다.
네.
환경법 뒤집으십시오.
환경
아, 그, 그런 것도 좀 적어 주시면은 우리가,
아니 그거를 행정에서 해야지 왜 우리가 해야 됩니까?
그걸 저희는 공부 다 했어요.
아니, 말, 말, 그, 알아들었잖아요.
그 과장님 하나만 여쭤볼게요.
예.
일 종, 오 종 금방 말씀하셨죠?
예.
오 종은 하루에 페인트 양이 몇 밀리그램을 씁니까?
밀리그램을 묻고 배출량이 이십인가 뭐 하여튼 그 양에 따라서 갑니다.
그럼 일 종은 얼마나 씁니까?